아버지, 천천히 많이 드세요. 자, 오늘은 조기랑 천천히 드세요, 아버지. 조기랑 드세요.
생선 드시.
드세요, 이거 말고 큰 거. 네.
뭐?
양념게장. 네, 드세요.
게장.
네, 아버지 맛있게 드세요.
우와.
양념게장.
우와. 나는 이거 오뎅국이 좋네.
와, 오뎅국에 맛있게 드세요. 아버님 맛있게 잘 드시네. 우와, 잘 드시네.
우와, 그래.
네, 뒤집으세요.
어렸을 때 어머니가 다 해주던데. 생선. 이야.
메추리알입니다.
난 이런 게장 잘 못 빼먹는데.
어휴, 잘 드시네.
어우.
아이고, 생선. 아이고.
아버지 화이팅. 국물 좀 드시라 그래요. 국물. 오뎅 국물.
마지막 국물을 싫어하시.
아유. 우리 수고했습니다. 할렐루야.